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는 쌤 okongsam. 자, 이번 시간에도 중삼 피타고라스의 정리 심화문제 풀이를 해볼게요. 이 도형은 직육면체고요. 가로가 팔, 가로 여기 팔 있죠? 세로가 육이에요. 세로가 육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높이가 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A에서 G까지 대각선, 그리고 C에서 P라는 점까지 대각선을 그렸고요. 어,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삼각형, 핑크색 삼각형이 나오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하는 문제고요. 밑면에 이지가 대각선인데 그 대각선을 이 대 삼으로 나누는 점이 P예요. 결국 이거는 길이가 아니죠. 어, 글씨체도 다르죠. 이 팔, 팔, 육과는 다르죠. 이하고 삼은 이 대 삼이에요. 이 대 삼. 알겠죠? 비율이 이 대 삼으로 밑, 어, 밑면의 대각선의 길이가 나뉘어지고 있어요. 이때 이 핑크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근데 이전에 쌤이 말하, 말했던 것처럼 이런 경우에 어, 입체도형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선분들을 연결을 해서 평, 어, 평면도형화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닮음이나 합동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문제가 풀린다라고 했었거든요. 우리 한번 그렇게 풀어보도록 해요. 자, 에이씨가 지금 방금 그어졌죠. 대각선 에이씨가 그어졌어요. 이 대각선은 밑면에 있는 대각선과 같은 대각선이에요. 크기도 같고, 그죠? 평행하고. 왜냐하면 밑면 자체가 서로 평행하니까. 당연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그려지는 요 회색 삼각형과 아래쪽에 핑크색 삼각형이 닮음인지 합동인지 우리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자, 어떤 걸 볼까? 어, 각을 보겠네요. 그죠? 요렇게 되면 알파벳 Z가 나왔으니까 어, 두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생각이 돼야죠. 자, 이쪽에도 그럼 엇각이죠. 어, 두 엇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 엇각을 하나 찾지 않더라도 이쪽에 있는 요 두 각이 막꼭지각이라는 걸 얘기를 해도 상관없어요. 자, 에이에이 닮음이면 우린 닮음하면 닮은비 구하죠. 자, 닮은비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나 보니까 이런 선분들의 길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는 사선의 길이를 구하기는 쉽지 않고요. 이 삼이라는 것도 실제 길이가 아니라 비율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쪽을 보세요. 주목해 보면 디씨 가로죠. 가로. 가로가 몇이었어요? 팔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팔이라고 쓰고요. 그럼 이제 팔, 한 변이 팔, 한 변은 육, 그리고 그 사이각은 이게 직육면체니까 여기가 직각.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A에서 C까지 빗변의 길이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에이씨는 십이래요. 그럼 여기 쓰자. 십. 이렇게. 자, 육, 팔, 십. 육 대 팔 대 십 외우, 외웠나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피타고라스의 수를 한 뭐 열 개 정도 외우라고 했었는데 어, 외웠으면 좋겠어요. 요 정도는 육 대 팔 대 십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이 A에서 C까지가 십이라는 건 밑면의 E에서 G까지도 십이고요. 십을 이 대 삼으로 나눈 거네요. 그죠? 자, 십을 이 대 삼으로 나누면 육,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금방 암산이 되죠. 그죠? 자, 대응변끼리 한쪽은 십, 한쪽은 육이라는 게 나왔으면 우리는 바로 닮은 변, 닮은 비를 구해야 돼요. 육, 십 대 육이니까 약분을 하면 오 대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닮은 비는 오 대 삼이 돼요. 됐나요? 자, 각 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삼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높이의 비도 마찬가지로 오 대 삼이 되겠죠. 그래서 어? 그런데 높이라는 건 두 개 밑면 사이의 수선을 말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이 변 씨지나 변 에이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어, 직각으로 올라가니까. 따라서 팔을 오 대 삼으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팔을 오 대 삼으로 넣으면 그야말로 그냥 오, 아래쪽은 삼 이렇게 되겠지만 식을 쓰면 팔 곱하기 아래쪽은 팔분의 삼, 위쪽은 팔분의 오. 자, 아래쪽이니까 팔분의 삼을 곱했어요. 따라서 삼이 나왔죠, 높이가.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여기가 육, 높이가 삼. 그래서 십팔 나누기 이 해서 넓이는 구라고 나와요. 지금부터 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빠르, 빠르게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이해가 충분히 간 학생은 여기까지 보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속으로 무엇을 그 다음에 할지 생각하면서 정리하실 분들은 어, 쌤이 말 안 하고 동영상만 틀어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여기까지예요. 어, 열심히 보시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